원. 앞에 full engage, 앞에 full engage. 좋아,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디펜스 해주고. 얘네 full push하다, full push하다, full push하다. 앞에 살려줘야 돼, 앞에 살려줘야 돼. 저만 빨아, 저만 빨아, 저만 빨아. 우리 노, 우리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살짝 빼, west로 와봐. 디펜스 잘했어, west로 와봐. 다시 north east 걸어와, 다시 north east 걸어와, 다시 north east 걸어와, 다시 north east 걸어와. 얘네 two engage야. 디펜스 준비해야 돼.
리턴이야.
어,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천천히 걸어와봐, 천천히 걸어와봐, 천천히 걸어와봐, 천천히 걸어와봐, 천천히 걸어와. East로, east로. 우리 오 초 뒤에 갈 거야. 오 초 뒤에, 오 초 뒤에. 오, 삼, 이, 원.
왕관쟁 보세요.
앞에 engage, 앞에 engage, 앞에 engage, 앞에 engage, 앞에 engage.
클랩이야. Nice.
오케이 오케이. 우리 west로 걸어, west로 걸어. 우리 디펜스 해줄 준비. 들어가면 안돼. West로 와봐, west로 와봐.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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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앞에 앞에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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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디펜스.
Locus 깔아놨어. 빨리 나와. 아휴.
어, west로 걸어와, west 걸어와, west 걸어와, west 걸어와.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살려줘. 앞에 리어줘야 돼, 앞에 리어줘야 돼. 걸어와, 걸어와, 걸어와. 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나 살려줘야 돼. 나 따이, 나 따이. Call 잡아줘, call 잡아줘.
West로 쭉 오세요. West. 이거 이거 west로 쭉 오세요.
Offense 살아있어, offense 살아있어.
West. West로 쭉 오세요. West 여러분들 west. Locust 봐봐.
갈렸다 south랑 west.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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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하세요. 갈렸으면 끝났어.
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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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계.